억만장자 자질을 갖춘 막쥔손금. 안녕하십니까? Saojeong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억만장자가 되는 막쥔 손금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막쥔 손금은 거지 아니면 왕이라고 극단적으로 해석하는 엉터리들 때문에 한국의 수상학은 그야말로 미신의 왕국 대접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막쥔 손금이란 감정선과 두뇌선이 합해져 하나의 수평선으로 된 손금을 막쥔 손금이라고 합니다. 사실 감정선과 두뇌선의 사이의 영역은 인간관계의 공간과 관심사를 나타내는데 흔히 오지랖이라고 부릅니다. 이 오지랖의 공간이 없다면 쓸데없는데 시간 낭비를 하지 않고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할 수 있는 힘이나 능력이 극대화될 수 있게 됩니다. 1960년대 레프 야신이라는 러시아 골키퍼는 세계가 인정하는 최고의 골키퍼입니다. 그는 1100번의 1대1 찬스에서 50골만 허용한 위대한 골키퍼로서 그는 한일자로 된 막쥔 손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위대한 가수 밥 딜런은 위대한 시를 노래하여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밥 딜런의 손은 막쥔 손금입니다. 골프의 여제 박세리 선수는 완전한 막쥔 손금은 아니지만 감정선과 두뇌선 사이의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한국의 그랜드 마스터 박인비 선수 역시 박세리 선수처럼 변형된 막쥔 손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집중력을 가진 사람이 사업이나 경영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플로렌티노 페레스는 레알 마드리드의 회장을 역임하면서 역대 최고의 수익을 올린 장본인입니다. SK의 최태원 회장은 막쥔 손금을 가진 사람이며 현대의 정주영 회장 모두 막쥔 손금을 가지고 있었으며 억만장자의 연예인을 들자면 한국의 강호동, 억만장자 영화배우 하정우, 헐리우드의 억만장자 스타 톰 하디, 헐리우드의 유명 배우 로버트 드니로 모두 감정선과 두뇌선이 일치된 막쥔 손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막쥔 손금을 지니고 있다면 놀라운 집중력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